오래전 중국 천하를 두고 초나라의 항우와 한나라의 유방이 오랜 전쟁을 벌였습니다. 서로 수년간 싸웠지만 결국 둘 다 지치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은 더는 싸우지 않기로 하고 서쪽은 유방이, 동쪽은 항우가 가지기로 합니다. 이제 끝났다고 모두가 생각했죠. 하지만 유방의 참모들은 간곡히 말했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반드시 싸워야 합니다.
유방은 결국 말머리를 돌립니다. 그리고 천하를 걸고 단 한 번의 승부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유래된 사자성어는 승패와 운명을 걸고 마지막으로 결행하는 단판 승부를 뜻합니다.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잠시 생각해보세요. 오늘의 한마디. 때로는 모든 걸 걸어야 할 순간이 옵니다. 그 순간 도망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정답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함께 퀴즈를 풀어봐요. 맞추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